벌써 십이월인데요. 연말 분위기가 근데 딴 때랑 좀 다른 것 같아요. 거리 지나다니면서 크리스마스 캐롤 소리 별로 못 들었죠. 코로나 때문에 상권이 즐겁지 않아서인지 그냥 내가 밖에 안 나가기 때문인 건지 연말 느낌이 굉장히 덜한 것 같아요. 세계 경제는 이 차 세계대전 이후로 최악의 위기라고 합니다. 한국이 그나마 오이시디에서 경제 성장률 방어를 좀 잘 한 편이지만 모든 것들이 연결된 시대인 만큼 세계 경제가 한국 경제에 또 어떤 영향을 미칠지 모르는 일이고 실제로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위기를 효과적으로 극복하고 포스트 코로나 시대의 구조적인 변화에 대응을 하기 위해서 글로벌 차원의 협력도 필요한 상황인데요. 이와 관련된 주목할 만한 포럼이 십이월에 하나 열려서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아이지에프 이공이공이라는 행사인데요. 풀어서는 Global Innovative Growth Forum이에요. 대한민국의 재정 및 경제 정책을 총괄하는 기획재정부와 빈곤구제를 목표로 하는 세계은행 월드뱅크가 공동으로 주최하는 포럼인데요. 일 회 포럼이 이천십구 년 작년에 열렸고 미네르바 스쿨 설립자인 벤 넬슨, 유씨엘에이의 로봇 과학자 데니스 홍 교수님 등 다양한 영역의 혁신 리더들이 스피커로 와서 혁신 성장에 관한 거시적인 이야기들을 했습니다. 올해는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어떤 환경적인 변화가 있을 것이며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가에 관한 이야기를 중점적으로 해볼 예정이에요. 올해 연사들이 정말 대단합니다. 컴퓨터 공학의 노벨상이라고 할 수 있죠. 튜링상 수상자이면서 인터넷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빈트 서프 구글 부사장, 엔비디아의 vice president인 키스 스트리어, 얼마 전 포브스로부터 코로나십구에서 세계를 구할 열다섯 개 기업에 뽑히기도 하고 에이아이 빅데이터로 더블유에이치오보다 앞서 코로나 확산을 경고해서 화제가 되기도 했던 블루닷의 창업자 닥터 칸, 페이팔, 드롭박스 등 천 개 이상의 기술 회사에 투자한 플러그앤플레이의 씨이오인 사이드 아미디, 테슬라와 트위터의 가능성을 일찌감치 예견했고 브이씨계의 전설이라고 불리는 팀 드레이퍼까지 굉장한 분들이 스피커로 참여할 예정입니다. 총 이틀간 네 개의 세션으로 이루어졌는데요. 세션 일에서는 비대면 사회로의 전환과 디지털 혁신, 세션 이에서는 지속가능한 성장을 위한 그린 혁신, 세 번째 세션에서는 코로나 이후 스타트업 생태계 전망과 역할에 대한 발표와 토론이 이루어질 예정이고요. 특히 네 번째 세션에서는 기존의 정형화된 포럼의 형태를 조금 벗어나서 세계은행의 개도국 개발 프로젝트에 접목할 혁신 기술을 공모하는 글로벌 챌린지에 지원하는 우리 스타트업들의 발표와 실제 세계은행 사업 책임자들의 컨설팅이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글로벌 진출을 꿈꾸는 스타트업 관계자분들께 정말 좋은 정보가 될 것 같아요. 사실 변화에 대해 예측하고 토론하는 컨퍼런스들은 정말 많습니다. 정부 기관과 세계은행이 함께해서 좀 딱딱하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을 하실 수 있어요. 네, 물론 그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정도의 구성과 연사들을 무료로 만나볼 수 있는 기회는 정말 드문 것 같아요. 지아이지에프 이공이공 이천이십 년 십이월 구일부터 십이월 십일까지 오전 아홉 시부터 점심 열두 시까지 진행됩니다. 유튜브 라이브로 진행이 되고요. 영어 통역도 실시간으로 지원이 됩니다. 시간 되시는 분들은 놓치지 말고 참여해주세요. 아, 그리고 홈페이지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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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지아이지에프 점 케이알에 들어가 보시면 혁신을 선도하는 글로벌 스타트업과 혁신적 기술 지식을 적용한 세계은행의 프로젝트들을 온라인 전시관에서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 꼭 한번 들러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지아이지에프 이공이공 많은 참여 부탁드려요.